그래서 제가 발목을 접어라를 바로 전 시간에 말씀을 드렸는데 더 중요한 거는 머리예요, 머리.
Ready.
머리. 골프에서는 머리가 여러분들이 제가 얘기하지만 누구랑 싸우면은 상대방을 쳐다보는데 쳐다보고 싸우지 그 사람 머리 우회를 쳐다보고 싸우는 사람은 없어요. 또 우리가 뭘 하면은 어느 곳을 시선을 본다면 그냥 편하게 보지 하늘을 보면 들겠죠, 머리가. 그렇지만 공은 바닥에 있는데 그냥 머리가 이렇게 그냥 편하게 해서 보이는 것 뿐이에요.
Ready.
보이는 것 뿐이라고요. 예. 그래야지 만약에 제가 어떤 한 곳을 주시하면은 눈이 이렇게 들어가기 때문에 목에 힘이 들어갑니다. 그럼 골프는 목에 힘이 들어가면 어떻게 돼요? 방향을 잡을 수가 없어요. 제가 항상 그러잖아요. 인형, 그 스프링 인형도 어떻게 돼요? 두루 눕히면은 눈이 감깁니다. 세우면 눈을 뜨고. 그렇잖아요. 인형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머리가 없다고 생각을 하고 터벅터벅 걷는 데에서 머리가 이렇게 툭 떨어져야 돼요. 이렇게. 머리가 이렇게 툭 떨어져야지 이렇게 돼야지만 골프를 여기서 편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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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때릴 수가 있어요. 그런데 머리가 다들 등축을 세우라니까 이렇게 돼요. 보기는 좋지만 이거는 볼이 안 맞습니다.
Ready.
이렇게 하면은 이 볼이 맞겠어요? 그래서 제가 머리는 여러분들이 사진을 찍어보면은 이렇게 하면은 이 머리는 쓴 거예요. 이렇게 해도 머리가 이렇게 이걸 이렇게 할 수는 없죠.
Ready.
그쵸? 그냥 이렇게 툭 떨어뜨리면은 이게 여기서 이렇게 여러분들이 저도 마찬가지로 초보 때 그랬지만 몇십 년 전이지만 외국 분들은 이 목이 깁니다. 목이 길면은 잡아서 돌리면은 이 어깨선이 목 밑으로 내려가요. 네, 보면은 목 밑으로 내려가서. 근데 한국 사람, 특히 동양 사람들이 짧아요, 목이. 그러면 뺨이 붙어도 뭔 상관 있어요? 뺨이 붙은다고 뭔 상관 있어요? 아무 상관이 없는데, 자, 선수나 외국 사람들 보면 목 밑으로 내려갈까 이럽니다. 이래 가면서 이래요. 공은 보면서 이게 잘못된 거죠. 그러면은 내 생각을 해보세요. 머리로 이렇게 들으면 머리가 제일 무거운 건데 제일 무거운 게 들리면은 어떻게 했어요? 등축은 무조건 일어난 거예요.
그러면 등축이 펴지면 무릎이 펴졌다는 거예요. 그러면 보상작용으로 사람은 본능이라는 걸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보상작용으로 어떻게 돼요? 이걸 맞추려고 그만큼 일어났던 걸 앉으려고 그러면은 스피드가 붙기 때문에 훨씬 많이 앉게 돼요. 자기도 모르게. 그러면 거의 뒷땅이거든요. 그러면 이제 뒷땅이 나기 시작하면 어떻게 돼요? 이제는 뒷땅이 나니까 또 들고 일어납니다. 그러면 결국은 어떻게 돼요? 머리는 백은 이렇게 올리고 또 때리면 어떻게 돼요? 머리로 뒷땅 나니까 머리로 또. 그러니까 여기서 또 내려가면 어떻게 해요? 머리로 이제 뭐든지 머리로 하려고 그러죠. 그래서 제가 잠깐 머리가 없다고 그러는 거예요. 결국 그러면 제가 쉽게 얘기했잖아요. 산에 가면 조상님, 산에 가는 사람 골프. 세 부류예요. 그러면 골프를 치니까 속눈썹, 여기 눈썹 말고 이 눈썹 말고요. 속눈썹을 절대로 들 생각하지 말라는 거예요. 속눈썹을. 그러면 이렇게 해야죠. 이렇게 안 하고 속눈썹. 그쵸? 배 나온 사람은 배꼽이 땅을 본다고 생각하면은 중심이 앞으로 가면서 떨어져요. 그러니까 속눈썹 이렇게. 그럼 결국은 골프를 치는데 머리의 모양은 요 정도, 오른손 엄지나 요 밑에 그립 끝, 여기 이 샤프트 보이는 끝, 그 정도 보면 될 거예요. 그쵸? 그 정도 보고선 어차피 눈은 해도 따라다니니까 이러면은 거의 top ball 나는 건 없을 거예요. 골프는 여러분들이 뒷땅은 나도 거리 손해봐서 한타 더 먹으면 되지만 top ball 나면은 머리 아픕니다. 볼 어디 가는지 안 보여요. 절대로 안 보여요. top ball을 찾는 경우는 별로 없어요. 그냥 바로 오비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머리가, 목이 결국은 목이 뻣뻣하지 않으려면 시야가 이 안에 이 원 안에서 쳐다본다고 하고서 시야라고 생각하면 굉장히 쉽죠. 시야, 목이 편해야 되는데, 그래야 목이 편해야 몸이 빠져나가니까 결국은 어떻게 돼요? 빨래 짜는 거니까 여기서 짤 때 이렇게 돌고 얘가 이렇게 돌면 가운데만 돌아서 물이 빠지는 거 아니에요. 가생이는 돌리고. 그러니까 결국은 머리는 하는 일이 없으니까 채가 가면 몸 가면 여기서 따라다니면 돼요. 따라다니면. 그 다음 팔꿈치만 들어주고 머리는 하는 일이 없는 거예요. 머리는 따라만 당기면 돼요. 그냥 걸쳐 있어가지고 따라만 당기는 거죠. 팔 내려갈 때 같이 내려가지고 팔 갈 때 몸 갈 때 같이 따라가는 거죠.
근데 여러분들이 자꾸만 왜 그러냐면 그 원리를 모르니까 다 머리로 하려고 해요. 그러니까 올라가면 오비나 할까 뭐 할까 머리로 생각하고 많고 할아버지 제사 할머니 제사까지 지내고 그 다음에 여기서 때리면 또 어떻게 때려야 되나 그러니까 하겠죠. 초보 때는. 하지만은 예를 들어서 그걸 자꾸만 빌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골프는 하체로 치는 건데 어떻게 하체로 치는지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자꾸만 쟁겨야 될 거 아니에요. 제 얘기는 배꼽 아래로 쟁겨놓고 아예 몰라 하고 자꾸만 엄지발가락 중족골에다 힘 주고 가가지고 허벅지만 붙인다는 생각하고 팔에 힘 빼고 허벅지만 붙인다고 생각하고 팔꿈치 들어버리고 이런 식으로 오른무릎으로 돌아오고 이런 식으로 하면은 top ball 날 이유가 없어요. 그러니까 결국은 머리는 이렇게 하는 거는 절대로 저는 반대입니다. 그냥 머리는 툭 떨어뜨려 놓고 눈썹 내리 깔고 그냥 여기죠. 여기 갖다 넓게 넓게 보고선 그냥 내 편한 대로. 그래야지 힘이 빠지죠. 우리가 누굴 째려보면은 상대방 싫어합니다. 누굴 보고 싶으면은 이렇게 이렇게 하면 다 보여요. 그러니까 눈에 가시거리가 있잖아요. 이렇게 양쪽으로 뭐 70도인가 75도. 그러면 공을 만약 째려보고 목이 빳빳하다 그러면 공이 없어지면 자기도 모르게 머리가 따라가게 돼 있어요. 가시거리라는 게 있잖아요. 그러니까는 여러분들이 공이 보일 뿐이다 생각하고 머리에는 절대로 힘을 주시면 안 돼요. 그래서 지금 드리고 싶은 말씀은 머리가 등축을 세워라. 좋죠. 그래도 아마추어는 그냥 머리가 툭 떨어져야죠. 눈썹 내리깔고 샤프트 끝에, 그립 끝에, 뒤에 끝이 아니라 이 정도, 그 정도를 보면서 그냥 편하게, 머리는 없는 거니까 편하게. 예, 그래가지고 이렇게 뒷땅이 나오면 아, 내가 스피드가 없었구나. 그러면 우양우 해가지고 우양우 해서 조금 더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머리가 하는 일이 없이 따라가게. 그래서 오른 거 항상 허벅지로 허벅지가 붙나 붙었나 같이 붙어당기나 그 다음에 팔꿈치 들어버리면 머리는 자연히 들립니다. 그러면 내 뇌에서 팔이 하는 일이 없고 머리가 하는 일이 없기 때문에 어차피 팔꿈치로 들을 때 머리가 붙어가니까는 머리가 들리니까 자꾸만 머리가 하는 일이 없으니까 안 보게 돼요. 여기서 채가 빠져나가는 걸 봐야죠. 허벅지가 붙어오나 안 붙어오나 보니까 어떻게 돼요? 여기서 들으면 어떤 몸치라도 들으면은 머리가 들리게 돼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머리 드는 거는 항상 팔꿈치로 마지막에 피니시 할 때 본다, 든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어저께도 그런 얘기를 했지만 항상 아마추어는 떨어지는 볼을 보려고 그래야지 날아가는 볼을 보려고 그러면 안 돼요. 그래서 인도어 가시면은 제가 알기로는 골프 내일 간다 그러면 오늘은 인도어 가서 치면 안 돼요. 그거는 머리 돌리러 가는 거예요. 저도 인도어 가면 쳐다보고 싶어서 미쳐요. 그러니까 그러시면 안 되고 항상 떨어지는 볼을 보려고 그래야죠. 떨어지는 볼. 그래야 내가 오른발로 해서 그래도 충분히 지금도 떨어지고 있어요. 근데 날아가는 볼을 보려고 하면 아까도 가시거리 얘기했지만 그냥 바로 머리가 들립니다. 그러면 그냥 슬라이스, 그냥 100% 슬라이스예요. 그래서 머리는 없는 거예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는 머리에 힘을 빼야 된다. 눈에 힘을 빼고 공은 보이는 것 뿐이다. 그 다음에 떨어지는 볼을 보려고 생각을 해라. 이 얘기를 하고 싶은 거죠. 제 얘기는. 그래서 길게 설명을 하는 거예요. 아셨죠? 끊어요.